심리적으로 압박이 있을 거 아니야.
압박이 들어오죠. 어, 압박 들어오죠.
아무리 뭐 왕이라도 편하게 생각해도 밖에 신하들이 무슨 일이 생길까 봐 그 얇은 창호잖아요.
예.
밖에서 기다리면.
만약에 또 이제 그 왕 중에 작은 분이면 더더욱 압박 들어오지. 어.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경우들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진료실에서 보면 꼭
그걸 보세요? 진료실에 해보라고 하세요? 어떻게 보세요?
뭔 소리지?
상담 받으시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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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고 있는 것보다 상담을 무조건 받는 게 맞지 않습니까?
상담 받으면 좋죠. 사실 이제 파트너도 같이 받으면 더 사실 시너지가.
네.
아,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토크쇼 엠씨 매직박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권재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박재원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비뇨기과 원장님이 보시는 조선시대 왕들의 합궁, 성생활이죠.
어, 이거
에, 요거에 대한 주제를 한번 아니 준비해왔습니다.
아하. 아니, 나 이런 게 좋아. 아, 얼굴 빨개졌다.
이, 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어요.
어.
옛날에 조선시대 합궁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왕들이 좀 어린 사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나이 많은 상궁들이 그 왕이 그 합궁을 할 때
음, 그렇죠. 네.
네.
직접 직관을 하면서 알려줬다, 이렇게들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화.
사실은 약간 속설이고
맞아, 맞아.
아.
실제 그것을 뒷받침할 만한 역사적 자료는 없다고 하긴 합니다.
아, 근데 영화에서 보니까 아까 우리 매직박 말대로 그런 장, 장면을 봤어요, 나도.
아, 그 음.
아.
아, 근데 아, 그런 뭐 옆에서 어떻게, 뭐 어떻습니까?
뭐, 그래?
뭐 물어보고 막.
응, 응, 응.
근데 이게 솔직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말이 안 돼. 왕인데.
왕인데.
아니 근데 그런 느낌이죠. 내가 봤을 땐 경호원들은 무조건 있을 거고 무사들이 있잖아요.
네, 무사들 있죠.
아, 근데 밖에 있겠지, 밖에.
밖에 있겠지.
방 밖에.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겠지.
응.
이천이 월드컵 볼 때 우리가 의경분들은 경기 못 보고 그 관중석들을 봤듯이 왕이 하는 그쪽은 아니라 뒤로만 들었겠지.
응. 아닌데, 남아있는 자료에 따르면 상궁분들은 미리 이제 이부자리 같은 거 세팅하고,
그렇죠.
세팅하고.
예, 이제 합궁할 때는 밖에 나와서 기다렸다.
아로메안 크리고.
근데 거기가 이제 옛날 문에 창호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맞죠?
그러니까 막 촛불 켜고 하면 그림자로 막 보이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봐 밖에서 약간 경계 근무 서듯이,
아, 그렇지.
어,
그런 느낌으로.
아, 이렇게 좀 그렇게
어, 어, 어.
있긴 있구나.
있었고, 그 방 안에 있었던 거는 아니다.
이건 아닌가.
왜냐면 그 옛날에 막 지독하다거나 사관들 있죠.
어.
네.
왕의 어떤 말이나 이런 걸 다 적어서 막 조선왕조실록 나오는
맞아, 맞아.
그렇죠.
그런 사람들도 밤에는 다 퇴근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음.
요거는 이제 좀 잘못 알려진 게 맞다.
근데 이것도 이제 놀라운 거는 서양도 왕이 합방할 때 비슷한 관례 같은 게 있었다고 합니다.
아, 어. 서양도?
서양도 있었다고 해요.
네네네. 네.
아하.
아, 그래서 뭐 결혼식 이후에 합궁을 해야지 뭐 물리적으로 결혼이 완전히 성사가 된다. 뭐 이런 원칙이 있어갖고 bedding ceremony라고 합니다.
음. 음.
Bedding.
Bedding ceremony.
어.
Bedding. 그래서 첫날 밤에 성직자랑 사람들이 모여갖고 둘이 첫날 밤 보내는 침대에 들어가서 눕는 겁니다.
어.
그 누워있는 성직자가 침대에 성수랑 와인을 뿌려줘요.
어.
아, 좀 축복해주네.
어.
그렇죠.
에이, 결혼하니까.
아.
어.
그러니까 근데 그 둘을 이렇게 하고 보고 있어야지.
어.
나는 성수 뿌려주고 와인 뿌려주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시작하면 나갔대요.
서양에도 그런 게 있었네.
음.
아.
우리나라도 왜 그런 거 보면 첫날 밤에 왕은 아닌데 왜 창호지 구멍 뚫어가지고 막
많이 뚫었겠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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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보는 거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영화나 어떤 드라마 보면. 그래서 코미디 프로에는 그런 거 많잖아. 창호지에 손가락 이십 개가 막 뻥뻥뻥뻥 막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꽁, 꽁트에 꽁트에.
아, 보는 게 나쁜 거지.
어, 어. 보는 게 나쁜 거지.
어. <laughs> 아니야.
그거 나쁜 게 아니면 뭐야.
그럴 정도로 이제 합방이나 합궁이라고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들이 좀 많은데, 저는 원장님한테 이제 그런 걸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네.
뭐 자리 세팅해주고 갔어. 그래서 이제 시작했어.
어.
근데 밖에 듣고 있거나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아.
음.
그러면 이제 내가 소리를 내기도 좀 민망하고 뭔가 심리적으로
아,
압박이 들어오죠.
압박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압박 들어오죠.
아무리 뭐 왕이라도 편하게 생각해도 밖에 신하들이 무슨 일이 생길까 봐 그 얇은 창호잖아요.
예.
밖에서 기다리면
만약에 또 이제 그 왕 중에 작은 분이면 더더욱 압박 들어오지. 어. 어.
어때요? 그런 심리적으로 막 이런 거 때문에 좀 영향을 받거나 그런 거 없을까요?
뭐 아주 많죠.
많죠?
어, 많죠.
그렇죠.
많죠?
이거, 이거.
발기부전이든 뭐든 이제 문제를 따질 때 이제 기질적인 문제 부분도 있지만 사실 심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네.
그죠?
중요하게 여기고, 뭐 어떤 경우에는 이제 두 개 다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경우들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진료실에서 보면 꼭 아,
심리적인 거. 그, 그걸 보세요? 진료실에 해보라고 하세요? 어떻게 보세요?
뭔 소리지?
상담 받으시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아, 아니, 원장님, 원장님이 안 받아주는 표정이 더 웃겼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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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이거 좀 재밌게 가야지. 아, 라이트하게 가야지. 어? 진료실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예, 죄송합니다.
사실 이제 뭐, 예, 이제 꼭 뭐 중년 이상 분들만 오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뭐 이십 대,
예. 네네.
어,
아.
삼십 대 초반 뭐 이런 분들도 오거든요.
어, 어.
사실 그런 분들이 뭐 실제로 기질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은 사실 나이 드신 분들보단 적을 거 아니에요.
젊은 분들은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근데 이제 보면 performance anxiety, 수행 불안? 근데 이게 의역을 좀 더 하면 약간 무대 공포증?
음.
아,
그런 것처럼
음.
웃기다.
뭔가 잘하고 싶은데,
약간 이제 예, 상대방을 뭔가 내가 만족을 시켜야 된다.
네. 네.
어, 어,
약간 이런 압박감. 예를 들어서 내가 첫 여자친구랑 뭐 한다든지
아, 참.
그쵸, 그쵸. 어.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압박감이 심하면 예,
나의 첫 그걸 선보이는 자리에서
떨리지.
이제 뭔가 이제 긴장하고 이래서 안 되는 분들이 꽤 오거든요.
잘한다는 걸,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팬이 많으면 많을수록 환장하고 래퍼들 보면은 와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취향이 다른 사람은 누군가가 쳐다볼 때 더 신나게, 왕중에선 더 신나게.
어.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금 심리적 위축을 느끼, 느껴서 오는 환자들이 많다는 거죠.
어.
그런 것도 많죠.
응.
왜냐면 그렇게 좀 잘 되는 분들은 병원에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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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관은 이렇게 고민거리가 아닐 수 있잖아.
어.
예, 차라리 신고를 당하거나 뭐 다른 데를 가시잖아요.
<laughs> 그치, 그냥 딴, 딴 데 가지 비뇨기과는 안 오시겠네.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안고 있는 것보다 상담을 무조건 받는 게 맞지 않습니까?
상담 받으면 좋죠. 사실 이제 파트너도 같이 받으면 더 사실 시너지가
네.
어, 그래요?
아, 여,
많이 나죠. 예, 예.
아.
뭐 그럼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요?
어,
예를 들어서 발기부전이래, 남친이.
같이 오면?
사실 아직까지 같이 온 경우는 뭐 그렇게 많진 않긴 했는데, 예.
아, 많지는 않고.
근데 그게 같이 오는 게 이상적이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이제 친밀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영향을 주는 거니까 그 여자친구든 와이프든 같이 와서 얘기를 하고 어떤 관계 개선이나 이런 거를 했을 때 더 심리적인 부분들은
음. 효과를 볼 수 있다. 심리적인. 아니, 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는 어떤 보고 이게 심리적인 이유일지 어떤 기질적인 병리적인 이유일지를 구별해서 뭔가 처방을 하거나 하셔야 되잖아요.
이제
뭐 어떻게
근데 이제
그렇죠.
그거를
사실 아직까지는 어떤 심리적일 때는 뭐 약이 다르고 기질적일 때는 약이 다르고 이러진 않거든요.
아, 그 어떤 뭐 예를 들면
어.
어.
발기부전이다 하면 그것과 관련된 약은 어느 정도 되어 있으니까.
예. 예, 뭐, 예. 그러니까 뭐 심리적인 게 사실 어떤 약을 써야만 극복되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약을 쓰면 심리적인 부분이 있더라도 좀 더 나아지는 건 맞나요?
사실 뭐 약을 뭐 받아갔다 그 자체만으로도 아,
그렇게 되면?
아, 맞아.
플라시보처럼 음.
예,
어, 난 이제 무적이야! 약간, 어.
제가 그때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좀 원래 아침에 텐트를 쳤던 성향이 있었는데 안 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의식이 돼가지고 한 달 동안 안 치더라고요. 제가 비뇨기과를 한번 가가지고 상담을 받았습니다.
음.
그 다음 날부터는 다시 그냥 어?
이 말 한마디였어요.
어.
그럼 여기
어, 남성 호르몬 충분하세요.
아, 괜찮아요.
내가 탈모약 때문에 안 되나 이래가 탈모약 때문에.
음.
아, 어,
어, 딱 근데 그 다음부터는 텐트 치듯이 사 인용 텐트 딱 치고 보고.
어, 네. 어.
탈모 뭐 이런 것도 솔직히 남자들이 어디 가서 말하기도 좀 그렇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치. 민망해. 어.
근데 이거 비뇨기과도
어.
맞아요.
병원이잖아요.
그쵸, 병원이죠.
내가 잘못된 부분을 가서 고치겠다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아 내가 저기 가서 이 얘기를 하는 거 이런 거는 자기 몸을 위해서도 가족을 위해서도 이거는 가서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쵸. 그리고 또 이런 심리적인 부분은 본인 스스로도 이제 앞으로 자신감이랄까 이런 거에 있어서 영향을 주는 부분이니까 상담을 통해서 뭐 심리적인 부분인지 아니면 또 실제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원장님.
음. 맞죠? 심각한 거는 어떤 거고 예를 들어 아니라면 어떤 게 있어요?
그러면 심리적인 게 아니라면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나요?
그냥 쉽게 예를 들면 야동을 본다든지 뭐 이럴 때도 이거 뭐 전혀 안 된다
네.
안 돼.
아,
어.
라든가.
그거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거네요.
들은 이제 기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고환에서 어떤 남성 호르몬 생성이 진짜 떨어진다든지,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어. 네.
네.
음.
이건 좀 뭐 아주 흔한 건 아니지만 염색체나 이런 데 이상이 있다든지 이럴 수도 있는 거니 너무 이상하다 싶으면 검사를 좀 해볼 필요는 있죠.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음. 음. 주로는 남성 호르몬과 관계된 반응들인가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로
아마 뭐 심리적 스트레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실제로 남성 호르몬 낮은 경우보다는 그러니까 스트레스 오는, 예.
위축감이나 뭔가 그런
그치, 그치, 그치.
음.
아까 말씀하신 그런 앵자이어티가
사실 뭐 이게 뭐, 예, 압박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외에도 직장 스트레스든 건강에 대한 스트레스든 여러 가지 상황이면 고개를 숙일 수 있는 경우들도 흔하니
수도 있다. 어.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을 때 남성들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뭐 뭐가 있나요? 흔히 생각하는 뭐 그런 발기부전 말고도 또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제일 먼저가 성욕 감퇴죠. 생각이, 생각이 안 나는 거죠.
생각이 안 나.
성욕 감퇴도 있고 사실 이제 발기 쪽도 좀 나눠서 보면 뭐 강직도가 어느 정도냐, 유지 시간이 어느 정도냐 다 사실 영향이 있는 거고, 정액의 양이나 이런 건 사실 그거에 비하면 연관도는 떨어질 수도 있는데 강직도가 떨어지면 이제 사정하기 전에 죽어버린다든지 하면 사실 정액이 안 나오겠죠, 당연히.
어, 그리고 또 네. 음. 연관도는 조금 떨어지고. 음. 고개를 숙인다던가. 음. 그런 원인들로 이제 스트레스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 아까 말한 그 무대 공포증이라고 하는 그런 거 말고 그냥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도 그 영향을 줬을까요? 왕들은 왜냐면 평소에 막 업무가 많잖아요. 막 상소문도 올리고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의 스트레스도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아.
충분히 주죠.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웬만한 몸에 안 좋은 것들은 전부 다 영향을 주는 거라.
아,
우리가 먹는 약들이라든지 주변 사람 관계, 술, 담배, 뭐 운동 부족 전부 다니까요.
어.
왕도 그랬을 거다, 그죠?
왕들도 이제 당연히
더하면 더했지, 거기도 진짜.
그러면 결국은 그런 심리적인 원인이 있어서 뭐 그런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있을까요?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 모두가 알지만 모두가 못하는 술, 담배 끊고, 예, 규칙적인 생활하고 몸에 좋은 거 먹고 건강한 식단이겠죠.
일찍 자고 일찍 <laughs> 일어나기 이런 거? 생활하고. 어.
이제 한국에서는 지중해식 식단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네.
네.
적당한 육류, 생선,
네.
음.
채소, 굴 뭐 이런 것들 사실 뭐 몰라서 못한다기보다 알고도 못하는.
쉽지 않은.
예.
현기 씨 어떻게 했지?
맨날 인스턴트에다가 남은 음식이나 먹고 있는데 뭐.
그러니까 컵라면 먹고. 아이고.
그래도 사 인용 텐트를 친다. 기억해 주세요. <laughs>
네, 오늘 아, 우리 원장님과 조선시대 왕의 합궁을 소재로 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젊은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사실 이런 문제를 겪고 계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오늘 원장님 말씀을 좀 들어보면 본인도 모르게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로 인한 문제일 확률이 좀 많고, 그렇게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은 병원에 방문해서 상담을 또 받아보시고, 또 파트너하고 같이 상담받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까
와, 있을 수 있어요.
아, 그거 너무
뭐
그래요, 그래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분도 혹시 가능하다면 좀 해보고, 기본적으로는 그런 스트레스를 줄이고 어, 건강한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성생활을 아, 가져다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생활 습관 개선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는 주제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왕이 부럽긴 해.